어머니, 무사 저 아강발은 애기남인 잔치집에 가그래 막 모다당 주고 하는 거 무사.
케메 케메 나도 몰라 그라.
그러니 저 아들 나나네 이 집 저 집 잔치집 거 어머니 다 모다당 조나자넨 양 아강발만.
응. 아강발만.
그냥 머레냉 잔치집이 강 얻어와.
응?
잔치집이 강 머레네 그래 아강발 줍서요.
나 비루라고 잔쳐.
누군고? 나 드러나신디.
놈이가 어떻게 고랑 비로지니?
거기 하, 거기 성할망이라신가?
인혁 어떤 친척이나 어떤 건데.
나는 애기 며느리 애기 남인 아강발 줍서해 그네 강 가져오는 건가?
왜? 사당.
사다 그네.
사당 먹주게 좀 들여다 먹어보자 이제는.
<laughs> 푹 고왕 먹으면 젖이 잘 나온다는 말이과.
몰라. 어떤 사이 주신.